존경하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시바이누가 아직까지 강하게 반등하고 않지만 낙관적인 소식들이 많고요. 시바이누를 보유하시는 분들께 또 정말 중요한 내용들 가지고 왔습니다. 중요한 내용들 먼저 말씀드리고 시바이누가 급등 랠리를 펼칠 수 있을지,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한국 부자 십일 위가 됐다는 이분처럼 대박이 날 수 있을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이 시바이누 코인 소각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코인 소각이 엄청나게 진행이 됐고 결국에 사백십조 개의 시바이누 코인을 현 시점까지 소각 완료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 그대로 기존에 있던 코인의 사십 퍼센트는 태워버렸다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엄청난 수량입니다. 지금 유통 물량이 오백조 개를 좀 넘는 수준이니 정말 엄청난 규모의 코인을 소각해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도 소각하고 있는 물량이 정말 엄청납니다. 불과 이십사 시간 동안 삼억 팔천만 개 이상의 시바이누 코인을 태워버렸다는 것이고요. 주전에는 하루 동안 팔백만 개를 소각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자, 사억만 개, 사억만 개에 가까운 개수는 정말 그때 말씀드렸던 소각량의 오십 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개수죠. 자, 앞으로도 소각으로 인한 가치 상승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겠고요. 자, 그리고 시바이누 팀이 정말 많은 프로젝트들을 계속해서 잘 진행하고 있다라고 전해드리고 있었죠. 제가 며칠 전에 시바 에이아이 하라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시바이누 커뮤니티인 시바 아미에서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바이누 홀더들과의 유대감을 높여가는 작업을 잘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벌써 크게 알려진 호재들만 해도 굉장히 많은 상황이죠. 자, 시바이누 이티에프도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레이스케일에게 계속해서 요청을 하고 있죠. 그리고 말씀드린 시바이누 에이아이, 그리고 코인 대량 소각까지. 그리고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굉장히 큰 이슈가 하나 나왔었죠. 당시에 말씀드린 웨일 얼럿에 따르면 컴버랜드라는 트레이딩 플랫폼에서 약 십억 팔천오백 달러, 우리 돈으로 십사조 원 정도를 해당 고래 세력이 다 쓸어 담았다는 것이 지난 삼월 십일일에 밝혀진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고래 세력 입장에서도 분명히 시바이누는 소각도 엄청나게 진행이 됐고, 게다가 커뮤니티를 위한 그런 노력들이 크게 동반되고 있고, 최근에는 제가 시바 에이아이를 소개해드리기도 했었죠. 그래서 시바 에이아이를 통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고 굉장히 바쁘고 일사불란하게 발전해 나가고 있다는 것이, 그런 모습들이 보이니까 과감하게 베팅을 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고래 세력의 평단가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부 이월과 삼월에 매집하면서 끌어올린 물량이기 때문에 세력가는 적어도 영 점 영삼 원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앞으로도 이런 고래 세력들이 계속해서 시바이누를 매집하는 상황이 되면 추가적인 빔을 쏘면서 지금보다 훨씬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겠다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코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코인 개입에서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있고, 이런 고래 세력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면 확실히 다음 상승 파동이 강하게 나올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준비한 선물 말씀드리고 그래서 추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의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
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보시게 되면 어쨌든 단기간에 강하게 치고 올라와 줬기 때문에 종목이 현 시점에는 과열을 시킬 필요가 있고 확실하게 조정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다시 한번 강하게 오를 수 있는 그 때가 되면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아직까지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과열이 맞긴 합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수치가 팔십 넘으면은 과열인데 지난 상승 때는 때는 백을 넘기도 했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구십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이 아닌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칠십삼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대로 기간 조정이 진행이 되면 결국에 수치가 더 떨어지게 되겠고요. 시바이누가 크게 오르기 전 그 전저점에서의 수치가 오십오 정도 나왔었던 것을 감안하셔서 매수 대기 중이신 분들은 매수하실 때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급등 후 눌림 자리인 영 점 영사이 원에서 이탈시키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상당히 이 부분이 고무적인 부분이고요. 떨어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고가 놀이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전저점을 크게 크게 깨면서 하락 파동이 진행이 되는데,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지금 전저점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상황이 되고 있는 것이죠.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계속해서 주가 관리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거래량이 최대로 터진 시점부터 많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지금 일봉상에서는요, 강한 상승이 나오기 전에 거래량 수준이 됐습니다. 자, 이 거래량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당연히 세력 입장에서는 거래량이 최대로 떨어진 시점에서 사람들의 관심이 최대한 멀어진 시점에서 들어올리는 게 가장 이익이 됩니다. 상승하기 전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최대로 떨어진 시점부터 상승이 나옵니다. 지난 이월에도 저점이 이월 육일 날 찍혔는데 이 시기가 거래량이 최대로 떨어진 시점이고요. 그리고 이십오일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최대로 떨어진 시점입니다. 결국에 이런 매수 맥점은요, 거래량이 최대로 떨어진 시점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들에서 어느 시점에서 매수 타점이 되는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수익을 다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고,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아서 수익 볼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사팔이삼 구이육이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